안녕하세요. 오로지 주식에만 돈을 헤프게 쓰는 간장게장입니다. 주식은 아직도 주린이지만 주식하려고 돈 모으는 데는 전우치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소비를 안 하기보다는 필요한 건 사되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이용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돈을 어떻게 아꼈는지 몇 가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어디 가냐면요. 배달의 민족에서 픽업하면 커피 백 원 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거를 사가지고 이렇게 직접 픽업하러 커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어플 보시면 이렇게 마이페이지에서 먹장도장이라는 이벤트가 있는데 이거 눌러보시면 밑에 픽업 이벤트가 있어요. 월요일까지는 명랑 핫도그였는데 이번에는 신전떡볶이로 바뀌었네요. 빽다방이나 메가커피, 더벤티 같은 걸 백 원에 픽업 주문할 수 있으니까 쿠폰 받으셔서 이용해보세요. 주의할 점은 아무데나 다 하는 건 아니고 주문하러 가기 누르셔서 이벤트 진행하는 지점만 가능하니까 근처에 갈 수 있는 곳인지 꼭 확인하고 주문하세요.
이렇게 한 잔 이렇게 쿠키로 대체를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커피랑 쿠키 해서 총 이백 원. 오늘은 또 명랑 핫도그, 그리고 아 오다가 좀 쏟아가지고 더벤티 아메리카노 사왔어요. 이것도 백 원. 이거 뭐야, 이거 띠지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버리고 핫도그. 핫도그도 백 원. 이백 원에 이렇게 사왔습니다. 배달의 민족 감사합니다. 주식 보면서 핫도그랑 커피 먹고 있습니다. 아, 이백 원 치곤 너무 과분한 맛인데?
그리고 저는 생일이라고 해서 당일에 섣불리 케이크를 사지 않는데요. 어차피 해 뜨고 지는 건 똑같으니까 인생 나쁘게 살지 않았다면 주변에서 축하 선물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봅니다.
됐어! 됐어! 돌부처! 왔어 왔어! 쿠폰이 왔다고!
다행히 이틀밖에 안 지나서 생일 축하한다며 친구가 기프티콘을 보내줬는데요. 배송에 또 하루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생일 삼 일 후에 촛불을 불 수 있었습니다.
와, 예쁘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간장게장 생일 축하합니다.
어이씨.
그리고 저는 쿠팡을 잘 이용하지 않는데요. 쿠팡 가격이 최저가가 아닌 경우가 많아서인데 이런 저도 쿠팡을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삼, 사 개월마다 주문 이력이 없으면 웰컴백 쿠폰을 주는데요. 삼천 원짜리 웰컴백 쿠폰을 먹이면 국내 최저가가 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은 들어가서 쿠폰 확인을 해줍니다.
자, 앉아봐봐. 야, 사려줄게. 앉아봐.
<laughs> 야, 돈이 좋다, 그치? 먹는 건 또 찍어야지, 그치?
이번 츄르 간식은 여러분께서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덕분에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멤버십 백 명 채우는 미션을 하고 있는데 한 달에 구백구십 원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 추첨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때?
아직 상품은 비밀이고요.
어, 어때? 어때?
한 달 후에 해지하시면 됩니다. 현재 가입자 수를 보고 드리자면 두구두구두구두구 팔십 명 달성했습니다.
짱이야? 어, 이제 일 분 후면 미국 본장 시작인데요. 오늘부터 속슬 이거 레버리지를 한번 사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구 달러, 구 달러가 다시 와줘가지고 오늘부터 이제 분할 매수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미리 한 사십만 원 돈을 환전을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일단 한 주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오늘 떨어지는 대로 사보려고 하거든요. 뭐야, 사진 거야 뭐야? 어, 사줬습니다. 네, 구매가 됐고요. 오늘부터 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체결된 게, 어, 구 점 이삼 불. 네, 이거 한 사십, 어, 사십만 원어치? 어, 이렇게 한번, 어, 사 모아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수요도 좀 많이 줄었다는 얘기도 동시에 하네요.
아까 장 시작할 때 한 주 사고 지금 새벽 네 시 십팔 분인데 팔 달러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다섯 시에 장 마감인 걸로 아는데 장 마감 직전에, 어, 한 주를 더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곧 장 마감인데 엄청 올라왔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찍혔었는데 거의 구 퍼센트를 올려버리네? 삼십 분 동안. 어, 장 마감 때 말고 아까 살 걸 그랬다. 어, 추매는 일단 안 했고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추매는 안 했고, 일단 요렇게 빠졌으니까 오늘 국장도, 어, 엄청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거의 국장 대부분 종목들이 오늘 좀 큰 하락으로 시작할 듯 싶습니다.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번 주말에 시간이 좀 생겨서 제가 말씀드렸던 돌부처고양이 특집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요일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집 돌부처냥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멤버십도 마저 이십 명 채우게 제발 도와주십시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만나요. 안녕.